안녕하세요. 어, 지금 이 첨단 이 지구에서 바라보고 있는 첨단 일 지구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죠. 어, 이제 이곳은 이제 산업단지가 구축되면서 이 주거 공간이 형성되기 시작한 게 삼십 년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첨단 일 지구 삼십 년, 지금 여기가 첨단 이 지구인데 이 지구가 이제 십 년 정도 됐고요. 여기 보시는 이쪽, 이쪽 방면, 이게 장성과 광주의 경계 지점에 있는 곳인데 여기가 이제 첨단 삼 지구입니다. 이 첨단 삼 지구가 이 아파트도 한 사천 세대가 이제 들어서고 이 산업단지, 특히나 에이아이, 심혈관, 예, 의료 복합단지들이 구축되고 있는데, 어, 오늘 이제 토요일 주말인데, 예, 보면 이제 고수부지에 강변에 날씨가 좀 따뜻해서 많은 시민들이 산책도 하고 놀고 있습니다. 현장에 지금 공사 현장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첨단 삼 지구 현장으로 출발. 안녕하세요. 예, 반갑습니다. 이 주말 되게 날씨도 좋고 따뜻하고 뭐 거의 봄날 같습니다. 여기 쭉 보시면, 야, 이게 광주의, 예, 광주와 장성, 담양의 좀 경계 지점, 아, 여기 첨단 삼 지구입니다. 제가 한 이 주 전에 그리고 한 달 좀 넘게 여기 와서 이제 이곳 현장들, 여기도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막 들어서는 곳이거든요. 지금 지난해 광주 분양시장을 가장 뜨겁게 달궜던 곳 중에 하나가 첨단 삼 지구인데, 요즘 뭐 광주 아파트가 미쳤다고 할 정도로 그 고분양가 논란들이 있거든요. 평당 이천만 원 일단 요건 다 지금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고 미분양이 나타나고 있는데, 이제 이곳 현장은 거의 완판이 된 그런 사례들입니다. 이 첨단 삼 지구 이곳에만 아파트가 한 사천 세대 가까이 되고 있는데, 현재 소형 평수 일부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이제 완판이 됐다고 합니다. 이 완판된 비결, 또 이제 이게 앞으로 이제 변화가 될 건데, 이제 여기 변화되는 모습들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광주도 이제 입지가 좋은 곳, 가성비 있고 입지가 확실, 확실하고 가격 메리트가 있는 곳들은 이렇게 완판 행진, 행진을 보이기도 하는데, 조금 애매한, 입지도 애매하고 가격도 높은 이 그런 곳들은 지금 아무리 좋은 브랜드, 뭐 힐스테이트 대기업 브랜드 다 달고 나타나도 외면을 받고 있습니다. 이 주말 최근에 이제 또 아파트 그 청약하는 모델하우스 이제 두 군데가 열렸죠. 여기서 또 가까운 일곡, 또 남구 광주역 옆에 민간공원 특례사업 하고 있는 그 현장이 있었는데, 지금 이제 공사 현장, 여기가 A 첨단 제일 풍경제 에이 파이브 블럭입니다. 파이브 블럭인데 지금 황토라든가 집안 작업들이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되고 있는 모양입니다. 여기가 이제 대형 평수 위주로, 위주로 어, 구성이 됐습니다. 사십육 평, 오십일 평. 지금 대형 평수 여기가 좀 탐내는 분들 좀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. 욕심 내시는 분들 가격 좀 메리트가 있으니까. 근데 분양가는 계속 올라갈 것 같아요. 신축 분양가들. 요거 하고 지금 첨단 이게 삼 지구 그 지난번에 산업단지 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리고 구독, 좋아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계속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, 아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주말에도 안 쉬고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혹시 지금 아직도 안 하시고 그 계신 분, 예, 그러면 좀 눌러주시면 제가 좀 더 힘을 내가지고, 예, 현장을, 네, 뛰어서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제일 풍경채 이 블록입니다. 이게 이십사 평, 삼십삼 평, 예, 위주로 대규모 단지죠. 한 천팔백 세대가 넘는 곳인데, 어, 날이 좀 풀리고 봄이 좀 다가오고 있으니까 이 중장비들이 확실히 많이 돌아가고 있고, 어, 현장이 좀 지-, 진척 속도, 이 공정률들이 조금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. 옆에 보이는 곳은 힐스테이트인데 여기가 제일 속도가 빠른 것 같습니다. 아마 이 아파트 분양 받으신 분들, 예, 뭐 지금 덤프트럭, 굴삭기, 대형 트럭들 바쁘게 오고 가고 있네요. 현장들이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자리를 좀 잡아가는 모양, 모양입니다. 이렇게 공사가 좀 진행되는 건데, 이제 기반 공사, 기반 구축, 토지 작업도 이런 게 좀 시간이 좀 걸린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철골, 골조 뭐 이렇게 작업도 위로 올라가는 그런 작업들이 진행되면 또 금방금방 가잖아요. 한층 한층 올라가는 거는 또 금방입니다. 여기는 확실히 좀 힐스테이트 이 천오백 세대가 좀 넘죠. 여기도 완판이 됐는데, 어, 여기는 좀 공사가 금방금방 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 덤프 트럭들이 뭐 쉴 새 없이 오가고 있습니다. 예, 땅 파고 있는 작업들도 보이고, 여기 이제 제일 풍경채, 제일 풍경채도 지금 이렇게 작업 속도도 사실 시간이 돈이죠. 예, 공사 일정들, 인건비들 다 돈이니까, 예, 하루라도 늦어지면 뭐 금융이자, 피에프비 많이 나가잖아요, 돈들이. 그래서 이제 공정률 하루 땡기면 돈 버는 것이다. 그래서 이제 현장 첨단 삼 지구, 예, 핫한 현장의 모습들을, 예, 아파트 공사 현장 모습들을 했습니다. 어, 앞에 이제 사수차들이 쭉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하여튼 뭐 공사 현장은 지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, 여기 이제 첨단 삼 지구 삼공구죠. 이렇게 아파트가 이렇게 첨단처럼 저렇게 아파트 단지처럼 이제 변해가는 모습들이 확실히. 자, 이제 여기가 이제 첨단 삼 지구 이제 이제 이른바 산업단지, 어, 연구개발단지가 들어서는 이제 부지 개발 현장에 와 있습니다. 지금 아파트 공사 현장도 진행되고 있지만 이제 그 반대편에서는 이렇게 산업단지 이 토지 조성을 위한, 어, 작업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곳은 이제 에이아이 산업, 이렇게 인공지능 산업이라고 하잖아요. 국가 사업으로 이 사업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요 앞에가 일단 기반 구축 사업으로, 어, 데이터 센터, 여기 보면 데이터 센터, 구글이라든가 뭐 세계적인 뭐 아이티 기업들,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이 데이터, 이 빅데이터 이런 것들을 뭐 저장해주고 요거는 연계해주는 이제 그런 기반 시설이 일 차적으로 만들어졌고, 이 단계 사업들로 기업 유치, 이게 대기업이라든가 중소벤처기업들이 이제 이쪽 부지, 이 산업단지를 분양을 받아서 여기서 이제 일자리들이 만들어지는 그런 현장입니다. 이 바로 이제 옆에 보시면 이렇게 아파트가 이렇게 하나 보이잖아요. 이 아파트는 이제 광주과학기술원, 이 카이스트하고 좀 비슷한 특성화 대학입니다. 지스트 과학기술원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이제 클러스터를 이뤄서 이렇게 산업과, 어, 또 주거 공간과 이 상업시설, 편의시설을 구축해서 이제 운영한다는 게 이제 첨단 삼 지구 그 개발입니다.
자, 이, 여기 이제 사실은 이제 그 과수원들도 많이 있었습니다. 감나무 밭도 있었고, 뭐 농사 지신 분도 계시고 원주민도 계시, 계셨죠. 이 사업을 이제 수용을 한 겁니다. 수용해서 이제 보상하는 과정, 이 과정에서 굉장히 시끄럽고 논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뭐 대장동 사업처럼 뭐 특혜 시비도 일어나고 하여튼 뭐 복잡한 상황들이 한 삼 년 전에 펼쳐졌는데, 이 때문에 이제 보상비들이 한 일조 정도 들어왔습니다. 이 땅 보면 당초 한 육천억 정도 보상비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한 일조 가량 높아졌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파트는 사실은 이 분양가 상한제, 그 당시 대장동 사건이 터져가지고 아파트 값을 많이 올릴 수 없는 그런 구조가 된 거죠. 시민사회단체, 언론들 굉장히 뜨겁게 이제 달아올랐기 때문에, 그래서 첨단 삼 지구는 아파트 분양 당시에 좀 저렴하게 나왔던 겁니다. 저렴하게 나와서 사실 그때 이제 어떻게 보면 굉장한 인기를 얻었죠. 지금 우리 광주의 아파트 분양가 미분양, 뭐 건설사 위기하고는 좀 다른 그런 국면이 지난해 펼쳐진 겁니다. 그래서 그 완판들이 많이 됐고, 그때 이제 분양 받았던 사람들이 시세 대비해서 좀 저렴하게 받았다. 뭐 지금 분양가보다는 훨씬 저렴했으니까. 그래서 이제 좀 받으신 분들은 좀 뭐 이렇게 좀 선택받았다라는, 뭐 잘 골랐다라는 그런, 그런 시각들, 시선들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황무지죠. 이렇게 다 이렇게 빈 땅이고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근데 이게 이제 바뀔 겁니다. 첨단 삼 지구가 백십, 백십만 제곱미터입니다. 이렇게 사십만 평이 좀 안 되는 곳인데요. 여기 한 조성 원가는 제곱미터당 구십이만 원. 이 분양가, 산업단지 분양가 좀 높아요. 이게 평당 한 삼백만 원 정도 되니까 굉장히 좀 높잖아요. 그래서 이게 좀 좋은 작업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여기 이제 에이아이 영재고등학교 들어설 것 같아요. 이천이십칠 년 설립이 되고, 우리 왔던 길 이쪽에 경찰서도 하나 들어섭니다. 이 광주 중부경찰서 또는 첨단경찰서. 경찰서가 들어오면 뭐 경찰관 인력들 한 사백 명 정도 뭐 이렇게 일자리도 생기는 겁니다. 이렇게 계속 되는 거고, 국립심뇌혈관센터, 예, 이천십칠 년부터 준비를 했었는데요. 요게 이제 곧 들어섭니다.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제 국가 뭐 기관들이 들어서고 연구소 들어서고 기업들이 들어서고 하면 여기가 이제 도시가 이제 하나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되고 시간이 좀 걸리겠죠. 여기 이 차 에이아이 산업단지 예산들이 한 육천억 정도 더 들어갈 걸로 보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업들이 광주로 좀 많이 찾아옵니다. 왜냐면 알앤디 예산들 이쪽에 녹여 있으니까 돈 받으려고, 예, 내려오는 기업들. 엊그저께 이제 광주시에서도 에이아이 기업들 한 일, 일곱 곳이 와서 이제 광주시장님하고 엠오유, 예, 투자 협약, 법인 설립 광주하겠다라는, 어, 협약식도 이렇게 나왔습니다. 여기가 이제 중심이 될 거예요.
앞에 보이는 학교가 이제 노,
에이아이 데이터 센터. 광주 외국인 학교입니다. 지금 로버트 할리가 이사장으로 있었던 그 학교, 여기 좀 높게 보이는 저기 건물, 저기, 예, 첨단에서 지금 가장 높은 예, 힐스테이트입니다. 곧 저기도 곧 분양을 에, 앞두고 있는 단지입니다. 자, 이제 첨단 삼지구 이제 좀 좋은 소식들은 어떤 소식들이 있느냐? 산동초등학교, 예, 여기 이제 아파트, 이게 학교가 이제 들어섭니다. 이천이십칠 년 유월 정도 입주를 합니다. 광주 전남 장성 공동학군이죠. 이 광주 아파트 올해 구천삼백팔십육 세대, 이천이십오 년 내년에는 사천삼백 세대, 좀 내년에 이제 물량이 좀 줄어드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이 아파트 이제 입주 시기나 물량들도 한번 살펴봐야겠죠. 내년에는 많이 좀 줄어들죠, 지금보다. 아무튼 이제 산단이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조성 단가가 너무 비싸면 기업들이 못 들어옵니다. 또 대기업들 유치를 좀 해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투자 대비해서 투자비가 너무 비싸버리면 기업들도 가성비가 떨어지잖아요. 일자리 만들기 위해서는 기업 유치가 첫 번째인데 지자체에서도 뭐 적절한 당근책, 또 세제 지원 등의 혜택이 있어야 됩니다. 이제 교양에 만든 거 잘 돼야죠. 광주 인구가 뭐 백사십이만 채 안 되고 있거든요. 인구 계속 빠져나가는데 일자리들, 어, 그리고 이제 기업들, 이게 이제 있어야지. 뭐 집값도 오르고 부동산도 잘 되고 우리 아이들도 자라나는 세대의 아이들도 먹고 살 수 있는 게 이제 지역에도 생길 수 있지 않겠어요? 예, 지금까지 첨단 삼지구 산업단지 현장에서 헤럴드 경제 서인주였습니다.